BC주 랭리에 위치한 종합예술전문학교 랭리 파인아트 스쿨이 7월 1일 캐나다 리멤브런스 데이를 앞두고 학생들이 직접 그린 캐나다 전사들의 초상화를 오타와에 위치한 캐나다 전쟁 박물관에 기증했습니다. 랭리 파인아트에서 미술을 가르치고 있는 피터 사르게니 씨는 전사한 캐나다 군인들의 사진을 인터넷에서 본 후 깊은 감명을 받아 이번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Although it is incredibly important to remember those of the past, it's also very important to commemorate the fact that this is still happening. And that was the beginning of it. So.
2008년 7월 1일부터 2009년 7월 1일까지 아프가니스탄에서 숨진 36명의 캐나다 군인들과 그들의 가족을 위해 바쁜 졸업 준비에도 불구하고 1년 반 동안 모든 작품을 완성한 학생들은 전사자들의 희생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다고 전했습니다.
군인분들에 갖다 직접 그려보고 또 그분들에 대해서 조사도 해보고 그분 가족들하고 contact도 하면서 정말 저희를 위해 갖고 자신을 희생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구나. 그런.
공식적인 전달식이 있었던 17일 마크 오닐 캐나다 전쟁 박물관 감독은 대변인을 통해 어린 학생들의 사려 깊은 행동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며 학생들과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The portraits here today will continue to uphold the incredible legacy that these soldiers have left behind.
36점의 작품은 오타와 캐나다 전쟁 박물관에 기증돼 캐나다인들이 전사자들을 추모하고 기억하는 데 전시될 예정입니다. All TV 뉴스 홍재수입니다.